풍문고 일 번 가. 바로 볼게요. 맞는 거 골라놨네요. 질량은 물질 고유의 양으로서 측정 장소에 관계없이 일정한 값. 맞죠? 바로. 자, 질량 물어볼 때는 항상 뭐랑 비교하냐면 무게랑 비교해야지, 무게. 자, 질량이 있고 무게가 있어요. 쌤이 가볍게 비교해 줄게. 자, 질량은 물질의 고유한 양이야. 자, 고유하다는 말 자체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는 거지. 그치? 장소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무게는요, 중력의 크기를 말해요. 중력의 크기. 됐지? 그 다음에 장소에 따라 달라지지? 장소에 따라 달라져요. 따라서 지구하고 달을 비교하면 달이 지구의 육분의 일이지. 어, 지구에다가 육분의 일 이렇게 해야 달이 되는 거야. 됐죠? 됐습니다. 질량이 커지면 그만큼 중력도 커지는 거지. 지구가 달보다 질량이 훨씬 크니까. 됐죠? 그렇게. 그 다음에 나번에 접시 저울 또는 이제 윗접시 저울이라 그래요. 한쪽 접시에 올려놓은 질량 원기. 자, 이제 이 단어가 생소할 텐데, 음, 이게 뭐냐면 질량을 재는 기준이에요. 어, 우리 분동은 들어봤지? 분동. 우리 접시 저울에 한쪽에다가 분동 올려놓고 반대편에 뭐 여러 가지 약품들 올려갖고 질량을 재잖아. 만약에 분동을 뭐 한 일 킬로그램짜리 올렸으면 약품 막 올린 다음에, 그쵸? 좌우 균형이 영으로 딱 맞으면 어, 약품이 일 킬로그램이라고 되는 거잖아. 그럼 분동이 일 킬로그램이라는 얘기는 분동 일 킬로그램 만들 때도 뭔가 기준이 필요하겠지. 그런 걸 원래 표준 분동이라고 그러고, 또 표준 분동 만들 때 뭔가 또 기준이 필요하겠지. 뭐 프랑스 저 밑에 지하에 있대나, 어? 그쵸? 그거에 대한 이제 또 복제본이 전 나라에 퍼져 있고 우리나라도 있고요. 음. 그런 질량을 잡는 기준에 이제 뭐 기준 되는 거를 원기라 그래요. 원기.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짜리예요. 일 킬로그램짜리 기준은. 될까? 그래서 질량은 십이다 그러면 틀린 거야. 어, 하여튼 나는 틀렸고, 자, 이 나번 내용은요, 풍문고만의 문제지. 어, 보통 이거 설명 다 안 하세요. 다 생소할 거고, 그죠? 못 들어온 사람도 많을 거고, 그죠? 요거 이제 풍문고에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언급을 하셨겠죠. 이렇게 문제를 냈겠지. 하여튼 나는 틀렸습니다. 자, 답은 만유인력은, 자, 만유인력 중력과 비슷한데 중력보다 조금 더 큰 개념. 요것도 설명 한 학교가 있고 안 한 학교가 있고요. 우리 풍문 했을 거니까, 자, 공식이 이렇게 나오죠. F는 G 곱하기 만유인력 상수, 그 다음에 R제곱, 자, 두 물체 사이의 거리의 제곱 곱하기 두 물체의 질량의 곱, 한 물체가 엠 원, 한 물체가 엠 투 이렇게 구하는 거야.
됐죠? 그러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두 물체의 질량의 곱에 비례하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야 질량은 곱에 비례하고. 자, 근데 뭐라고 나왔어? 질량 곱에 반비례, 질량 곱에는 비례하죠. 될까? 질량을 가진 물체 사이에 끌어당기는 힘. 자, 이건 맞아. 정확하게. 만 가지 물체에서 다 땡긴다 이런 얘기야. 맞아요? 중력도 땡기는 거잖아. 그죠? 어, 중력보다 더 큰 힘인 거야. 됐죠? 더 크다? 더 큰 게 아니라 더 큰 개념의 힘인 거야. 더 큰 개념의 힘. 어쨌거나 답원도 틀렸네요. 그죠? 됐어? 자, 따라서 풍문고 일 번의 답은요. 어, 가가 맞습니다.